여러분 주변에 사이코패스 같은 가족이나 배우자, 자녀, 동료, 친구가 있으세요? 저명한 사이코패스 연구자로 알려진 로버트 디 헤어 박사는 그의 저서에서 사이코패스를 반사회적 성격장애로 규정했는데요. 이들의 성격이라는 게 마치 돌에 새긴 것 같아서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가족이 그렇다면 정말 그 자체일 거예요. 이들을 위한 가장 최선의 방법은 합리적이고 일관된 규칙을 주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어디 쉬운 일이겠어요? 몇 해 전 한 집사님이 정신과 치료를 받는 아내를 따라갔다가 본인도 검사를 받게 되었어요. 그런데 글쎄 반사회적 성격장애 사이코패스 진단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약으로 치료할 수 없다기에 그냥 지나쳐 버렸다고 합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최근 집사님 아들의 틱과 에이디에이치디 문제로 아내와 함께 다시 심리검사를 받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검사 결과가 뜻밖인 거예요. 집사님에게 문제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불과 한 이삼 년 전에 사이코패스였다는 결과가 이렇게 바뀔 수 있냐고 물으니 의사도 놀랍게 여기며 잘 모르겠다고 하더랍니다. 근데 그간 집사님이 뭘 했는지 아세요? 예배드리고 말씀으로 양육받고 큐티하고 소그룹에서 나눴을 뿐인데요. 예, 그러면서 바뀐 게 한 가지 있다면 죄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 그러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집사님이 반사회적 성격 장애였잖아요. 이해타산 없이 모인 말씀 공동체에 있다 보니까 저절로 사회성이 길러져 치유된 것 같다고 고백하시네요. 이분이 지금은 소그룹 리더가 되셨어요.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 매주 드리는 예배, 양육, 큐티, 소그룹 모임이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내재 보는 말씀의 구조 안에만 있었더니 사이코패스 검사 결과가 바뀌었다고 하잖아요. 혼자서는 고칠 길이 없습니다.
꼭 진단받아야만 사이코패스인가요? 내 지식으로 성경 읽고 은혜도 없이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찌르고 다닌다면 그거야말로 영적 사이코패스예요. 육적 사이코패스든 영적 사이코패스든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내 죄를 보아야 치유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 성격은 내 힘으로 혼자서는 절대 못 고쳐요. 우리 주님이 주시는 합리적이고 일관된 규칙인 이 말씀의 구조 안에 있을 때에 죄에 대한 인식이 다 바뀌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반사회적 장애니까 이 사회 적응 훈련, 아, 이 교회 또 소그룹 모임 이런 데보다 더 잘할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잘 양육받으시고 공동체도 잘 들어가서 사회성부터 기르시기를 바랍니다.